우리 손자 뭐하니?
아, 예, 할머니. 아, 할머니 심심해요.
심심하게 뭐가 있어?
치, 아, 시골에 오면은 얼마나 심심한데요.
정훈아, 할머니가 재미있는 얘기 해줄까?
네? 재밌는 이야기요?
할머니가 이래 건강한 걸 말해줄까?
아니요.
어떻게 내가 이래 고운지를 말해줄까?
아니요.
어떻게 할아버지를 만났는가 말해줄까?
네, 말해주세요. 재밌겠다.
요 앞에 큰 나무 있는 걸 알지? 할머니가 어렸을 때 말이야. 말이야.
아, 힘들어 죽겠네. 친구들은 그냥 다 대학생 돼서 진짜 신나게 놀고 있는데 나는 깻잎이나 뜯고 고구마나 캐고 있고. 아우, 진짜.
고민이 꽤나 귀여운걸요?
어? 누구세요?
글쎄요, 누굴까요? 백마탄 왕자님일까요? <laughs>
뭐야, 웬 미친놈이야.
아무튼 반가워요, 꼬마아가씨.
볼일 없거든요.
<laughs> 아, 아, 할아버지 너무 느끼하시다. 그래서요. 그래서?
아, 나도 놀고 싶은데 진짜 이놈의 집구석 진짜. 아휴, 나도 놀고 싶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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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입술은 왜 모아요?
뭐가요? 고, 고마워서 그런 거겠죠?
뭐 그렇게 고마우시면은 뭐 발 하나라도 주시던가요.
뭐래? 바나나 구경도 못 해봤거든요? 네.
귀여운데?
아, 창피해. 근데 가슴 왜 이렇게 뛰는 거야? 어?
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. 그렇게 서 있으면 다리 안 아파요? 꼬마 아가씨?
뭐가요? 그냥 지나가다가 본 거구만. 그리고 머리 좀 이상해요. 자기가 태진아 오빠도 아닌데.
아! 그래서요, 그래서? 아, 도대체 언제부터 사귀게 된 건데요?
옆집으로 심부름 갈 때였어.
아주머니 정 가지고 왔어요. 왜 엄마는 똥 싸고 있는데 지금 심부름을 시키고 난리야. 아, 진짜. 빨리 나오세요. 나 집 똥 싸러 가야 돼요. 아, 엄마는 진짜. 여기 살아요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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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! 파전 잘 먹을게요.
아우, 진짜.
<laughs> 그래서, 그래서, 아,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요? 아, 어떻게 사귀게 된 거예요? 할머니, 할머니 말씀해주세요. 할머니. 그래서요. 할머니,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?
밥 먹어.
어, 어, 할머니? 아, 이, 이모? 어. <clears throat> 나 오늘 꿈에 할아버지, 할머니가 할아버지 만나는 이야기 해주셨다?